안녕, 안녕. 오늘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에 와주신 여러분. 그 얘기를 많이 못했다. Ocean view에 왔는데 그 ocean view 얘기를 많이 못했어. 너무 준비한 게 많아가지고. 오늘 여러분 오늘 어땠어요, 시간? 아, 진짜 오늘 뭔가 새로운 경험, 우리가 어쨌든 17년 전에 팬미팅을 끝냈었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우리 경험해보자 해서 시작을 했고, 네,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죠. 자주 하면 좋겠죠. 네, 그래서 이 플랫폼 저도 처음 해보는데 너무 좋은 것 같고, 어쨌든 뭐 제가 아이돌이잖아요. 뭐 아이돌이었다고 할 수 없고 계속 아이돌인데 <laughs> 우리 팬들이 있는 이상 제가 아이돌인데 아이돌 플랫폼 이걸 다 하는 거라니까 해야죠 우리도. 그래서 저희가 선배 아이돌 그리고 선배 아이돌 팬클럽 임원들로서 우리 어떻게 보면 저도 저지만 저도 선배로서 제가 뭐 내가 선배야 이런 건 없었지만 그냥 처음이다 보니까 그렇게 뭔가 그렇게 처음 가야 되는 그 길에 대해서. 근데 저희 팬분들도 제가 볼 때는 선구자예요. 그 팬들의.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도전할 때 항상 함께 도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서로가 막 봉사를 함께하고 먼저 하자 해주시고 해서 이제 아마 다른 팬분들도 단순한 팬클럽이 아니라 뭔가 함께 좋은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게 또 팬클럽의 의미가 되어간다. 그런 문화를 우리가 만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와서 10년쯤 하니까 그런 기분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저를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제가 뭔가 이렇게 정말 좋은 일을 함께 할 때 여러분들이 곁에 계신다는 게 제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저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너무 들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봉사하고 또 그런 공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그러니까 그냥 인생의 정말 동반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인생의 가장 큰 목표고, 제가 노래를 하는 이유를 이제 그냥 그런 charity로 저는 지금 삼고 있거든요. 제 인생의 어떤 그런 단어를 같이 음악하는 친구랑 저랑 그 헌신이란 단어를 잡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희생 말고, 희생은 너무 아프잖아요, 단어가. 그래서 헌신하는 우리가 선택해서 계속 좋은 에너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사실 제가 이 프라이빗 팬미팅 저도 진짜 제가 하자고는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게 첫 시작이고 또 앞으로도 계속 잘 해나갔으면 좋겠고, 나중에 언젠가 저희 SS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먼저 해보느라고. 그래서 오늘 슈가 함께 해줘서 제가 울지마, 울지마. 울지 마세요. 오늘 너무 감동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예뻐? 우리 집에 갈래?
진짜 아니 그거 저기 준호 씨가 우리 집으로 가자 이건데 아무튼 너무 팬분들하고 함께하니까 진짜 행복했고 오늘 슈 진짜 너무 고마워서 진짜 이렇게 또 함께 해주고 이제 다음번엔 진짜 여러분들이 또 많이 기다려주신 만큼 또 저희 SS 같이 팬미팅 할 수 있게. 근데 올해 진짜 25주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좀 생각이 많아요 요즘에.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또 셋이 팀은 함께 해주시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누나 예뻐요.
저희
아니 오늘 어린 남자 같아요. 어린 남자 같아요.
우리 슈랑 우리 슈 많이 응원해주시고 슈랑 이제 다 같이 다음번에 좀 우리 유진 씨가 또 녹화하는 게 많아서 바쁜데 같이 함께 꼭 할 수 있게 할 테니까 여러분 또 많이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우리 또 만나요. 플렉스 TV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
바이.
누나.
와, 진짜 완전.